혁신과 변화의 시기를 맞아 케이디비 산업은행이 대한민국의 새 시대를 준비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며 산업구조를 전환하고 중소, 중견기업 육성으로 기업의 세대교체가 이루어지도록 케이디비 산업은행은 국가대표 정책금융기관으로서 대한민국 경제의 혁신성장을 이끌겠습니다. 케이디비 산업은행은 케이디비 넥스트 라운드 확대 운영으로 스타트업의 성장을 촉진하고 알앤비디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의 기술 개발 및 사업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Tech Connect Day를 활성화하여 공동연구 및 기술 이전 사업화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기술금융 지원 확대로 신성장 사업 영위 우수기업을 위한 시장형 플랫폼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성장 지원 펀드의 조성을 리드하며 성장을 위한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혁신 창업 생태계를 완성해 가겠습니다. 중소, 중견기업 맞춤형 금융상품을 운영하는 등 대상 기업에 대한 자금 공급을 확대하며 대한민국 경제의 체질 개선에 나선 케이디비 산업은행, 케이디비 글로벌 챌린저스 이백 프로그램으로 중견기업을 육성하고 지원 관련 기관과의 연계를 강화하며 중소, 중견기업의 혁신과 도약에 집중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 케이디비 산업은행은 기존 산업의 고도화부터 사 차 산업으로의 변환, 더불어 제조, 서비스업과 아이씨티의 융복합까지 미래형 신사업을 향한 지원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 차 산업의 육성과 혁신기업 투자를 위해 혁신성장금융본부를 신설하고 산업 및 기술의 연구 분석과 심사 기능을 전문화해 대응 역량을 높이고 있습니다. 세계가 기억하는 이름 케이디비. 국내 기업의 해외 시장 개척 지원, 해외 피에프 금융 확대, 국제기구와의 협력을 통한 새로운 시장 개척까지 세계가 기억하는 케이디비 산업은행의 모습입니다. 이제 보다 적극적인 시장 개척과 상품 개발로 대한민국 금융 영역을 더욱 확장하며 글로벌 금융시장의 리더로 도약하겠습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시장의 안전판으로 늘 함께한 케이디비 산업은행. 리스크 요인을 사전 포착하는 산업 진단 시스템으로 선제적 구조조정 업무를 수행하는 한편 산업 이슈를 분석해 여신 영업과 함께 리스크 관리의 방향을 제시하며 위기를 성장의 기회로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금융의 역할은 사회적 가치를 제고하는 것. 케이디비 산업은행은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기업의 지원을 확대하고 특별 지원책을 마련해 고용 친화적인 경영 환경을 조성하는 한편 균형 발전과 상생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육십여 년 전 이 땅에 희망의 빛을 밝힌 것처럼 케이디비 산업은행이 사람과 미래를 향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니다. 우리의 기술과 산업이 세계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국민의 행복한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케이디비 산업은행은 새롭게 변화하는 대한민국 산업의 혁신 금융 실현을 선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도약의 금융 엔진, 글로벌 케이디비.